네, 여러분 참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부모의 잘못된 신앙교육이 그 결과는 패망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종교 심리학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린이들 유아 시절의 부모의 교육이 결국 하나님의 형상을 이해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부모가 또 특별히 이제 아버지가 너무 엄격하고 또 꾸중을 잘하고 어, 계율, 율법적이고 이제 그런 이제 부모 밑에서 성장하게 되면 어, 이 아이가 하나님은 따뜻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인자한 분이다, 이런 걸 배우기가 참 어렵다고 합니다. 또 부모가 일관성이 없고 어, 말을 막 바꾸는 분들이 있죠. 신뢰할 수 없는 부모. 예, 그런 부모 밑에 성장한 아이들 또 역시 어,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 그 신뢰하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예, 이 하나님을 알 수 없고 또 볼 수 없기 때문에 부모의 영향, 부모의 성품, 예, 신앙 인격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을 배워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 물론 부모가 안 좋아도 특별한, 특별한 경우 하나님이 그 자녀에게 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을 잘 믿는 자녀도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대부분은 그 부모의 신앙 인격, 이 부모의 신앙의 색깔에 따라서 자녀들도 그렇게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 어렸을 때 부모의 신앙 교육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인격과 신앙 교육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안 좋은 사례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찾아봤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의 어느 정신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자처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막 복음을 전하는 열정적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너무 열정적으로 전하다 보니까 이제 시끄럽고 에, 또 사람들이 힘들게 에, 에, 여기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 병원의 이 간호사들과 당국자들이 너무 힘들어서 이 원목 목사님이 한번 만나 주십시오라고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갔더니만 이 환자가 이 정신병원 병동에 있는 환, 환자인데 이 두 눈을 붕대로 감고 있었대요. 그럼 물어봅니다. 왜 이 사람은 두 눈을 못 보게 됐느냐고 이제 간호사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 사람은 병원에 들어올 때부터 눈을 자기가 상하게 만들었고, 어, 그 눈을 못 본다는 거예요. 원, 이, 뭡니까, 붕대로 감고 있었던 겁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너의 눈이 범죄하거든 뽑아내 버리라. 그 말씀을 문자적으로, 문자적으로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네. 이, 이 사실입니다. 아, 웨스트민스터 프레스라는 이 신문에 나온 이야기인데, 어렸을 때 잘못된 신앙교육, 잘못된 말씀 교육 때문에 뭐 자기 눈을 뽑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 예수 믿으라고 막 떠들고 다니니까 문제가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예, 양적인 믿음, 음, 양적인 믿음을 중요시 여기는 신자가 있었습니다. 학교에 이제 신학교의 기숙사는 새벽 예배를 꼭 드려야 돼요. 그래서 기숙사에 있으려면은 새벽 예배 못 드리면은 쫓겨납니다. 기숙사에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아마 교회에서도 이렇게 하면은 쫓겨날 중직자들이 <laughs> 많을 것 같아요. 이 신학교 기숙사에서 새벽 예배 못 드리면은 쫓아냅니다. 뭐 이 학생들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젊은 시절에 잠이 많은데 그 뭐 어렵게 어렵게 새벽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그 학생 중에 하나가 일천 번제를 약속하고 그 천 번의 새벽 기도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참 모범적인 학생으로 보였습니다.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헌금을 또 매일매일 예, 일천 번 헌금도 드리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니 뭐 학생들 사이에서 또 교수님들 사이에서 감탄을 받았던 학생이었습니다. 어느 날 엉뚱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숙사 내에서 몰래 숨어서 담배 피다가 걸린 학생이 있었는데 사감 선생님이 가만히 보니까 바로 그 일천 번 이 예배를 드렸던 그 학생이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경건하고 어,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려고 했던 학생이었는데 오늘 담배를 피다가 걸린 겁니다. 사감 선생님이 뭐 금연 문제, 그것도 문제지만은 더 충격을 받았던 것은 일천 번제에 이, 이, 거기에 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학생은 강박증이 있었대요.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이렇게 일천 번 기도를 했어야 되는데 강박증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못 사는 것을 시간으로 때우려고, 내가 일천 번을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마음과 신앙은 그렇지 않았는데 이게 문제가 됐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들도 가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지 못하는데 뭔가 이렇게 시간을 때우는 것, 내가 요만큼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 이런 강박증 속에서 시간을 채우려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렸을 때의 신앙교육, 특별히 부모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예, 유다왕 르호보암의 일대기를 요약하는 내용입니다. 르호보암을 평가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두 번 나오는 중요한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그의 어머니는 암몬 사람이었고 이름은 나아마였더라. 예. 이십일 절에도 나오고 삼십일 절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의 신앙적인 이 모습, 또 어, 그가 통치했던 모습의 결정적인 역할을 누가 한 겁니까? 어머니가 한 거예요. 어머니가. 그 어머니의 출신은 암몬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 어, 어머니가 시집 오면서 이 암몬의 우상을 가지고 온 거예요. 예, 이방 여인이 암몬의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교육했던 것을 우리는 눈치를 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네. 자, 지금 르호보암의 통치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입니다. 산 위에와 푸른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다. 또 누가 있었습니까? 남색하는 자가 있었다. 예, 창기, 예, 남자 창기, 여자 창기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르호보암의 일대기를 정리하면서 평가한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예, 산당과 우상과 예, 남색하는 자들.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왜 솔로몬의 아들이 이렇게 우상숭배로 타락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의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었고 그의 어머니의 교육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교육의 절대적인 영향은 부모님인데 그 중에서도 엄마입니다. 어머니가 젖을 먹일 때부터 네, 아, 우상숭배하니까 르호보암은 그냥 뭐 숨 쉬는 게 우상숭배였어요. 하나님보다 우상숭배에 더 가까웠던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에 대한 평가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이게 여로보암을 한마디로 요약한 말이 이, 이 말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이었다. 네, 여러분 지혜의 왕이었고요. 가장 부강했던 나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으로 변하게 된 겁니다. 일차적으로는 솔로몬의 책임이겠죠. 하지만 그 뒤에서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작용한 것은 어머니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두, 두 구절이나 그런 이야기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암몬 사람이었더라. 암몬 사람이었더라. 여러분, 결국 이 르호보암의 이런 신앙적인 모습이, 영적 모습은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 그 솔로몬 이 성전의 보물을 다 뺏겨요. 금방, 금방패도 빼앗기게 됩니다. 아, 본문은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르호보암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침략해 옵니다. 예루살렘을 칩니다. 성전의 보물을 빼앗아가고 금방패를 빼앗아갑니다. 한 세대도 가기 전에, 한 세대가 끝나기도 전에 그 영화로웠던 솔로몬의 성전이 그만 초라하게 변하게 됩니다. 얼마나 충격적인 모습입니까? 금방패를 다 뺏겼어요. 그 르호보암이 자구책으로 뭘 만듭니까? 대신에 놋방패를 만들어서 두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르호보암의 왕국이 쇠퇴해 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단적인 표현이 놋방패가 됩니다. 금방패였던 솔로몬의 제국이 놋방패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의 잘못된 신앙교육이 한 세대 만에 이렇게 이 변질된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놋방패를 만들었다, 성전의 보물을 빼앗겼다, 이 사건은 뭔가 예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는 사건이 있습니까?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 모든 성전의 기명 기구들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이 르호보암의 타락, 솔로몬의 타락과 르호보암의 타락이 유다가 패망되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예시하는 사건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잘못된 신앙교육은 한 세대뿐만 아니라 한 나라 전체를 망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부모의 잘못된 신앙교육은 온갖 악행을 저지르게 합니다. 결국 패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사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남색하는 자의 등장이에요. 남색하는 자. 이 남색하는 자는 이 성경에서 여자 창기와 남자 창기를 다 이 포함하는 내용이 됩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나안 종교, 그 팔레스타인 종교를 그대로 답습하게 됩니다. 남색하는 자. 신전을 세우는 것도 문제였는데 신전 안에는 남창과 여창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 우상의 신전뿐만 아니라 남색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종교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까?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행적을 평가하면서 한마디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나중에 평가할 때 보면은 한마디예요, 다. 그렇죠? 한마디로 다 정의를 합니다. 그 사람은 성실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야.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던 사람이야. 이렇게 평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교육, 신앙교육에 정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떠나갈 때 한마디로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생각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결과는 결국 부모의 잘못된 신앙교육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네, 그 자식 농사가 제일 어렵다 그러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 부모의 신앙교육, 특별히 어머니의 신앙교육 절대적이다 하는 것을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중요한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자녀를 잘 키운 삼숙씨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삼숙씨는 정삼숙 사모인데 하남의 이제 성안교회 사모님입니다. 이 두 자녀를 믿음으로 잘 키웠대요. 남편은 그런 이야기를 늘 한답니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저를 빵점 엄마라고 불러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아이들에게 기본적인 것도 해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들은 거의 새 옷을 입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치원 졸업장도 없고 일반 학원에 다닌 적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시절에 학교를 찾아간 것은 졸업식 날 단 한 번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공부해라, 숙제해라, 잔소리도 안 했답니다. 그런데도 저는 아이들을 결코 싸구려로 만들지 않을 것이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어, 어, 자녀 교육을 참 그렇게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두 아들이 있는데 연년생이랍니다. 두 아들 모두 다 예일대 대학원 전액 장학생으로 학업 중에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반듯하게 키웠습니까? 학원도 안 보내고 공부하라 말도 안 했는데 비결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녀를 키웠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말씀 양육에 목숨을 걸었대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지혜의 근본임을 확신했기 때문에 말씀 교육만큼은 혹독하게 했답니다. 어떤 뭐 교재를 갖고 한 것도 아니고 성경 자체를 많이 읽혔답니다. 그 말씀에 가깝게 가까워지도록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에게 이제 어렸을 때 그랬답니다. 말씀을 많이 읽으면은 동기 유발을 해주려고 예, 상품도 주고 상도 주고, 학교에서 상 받아왔을 때 상 주는 게 아니라 말씀 잘 읽었을 때 상 줬다는 겁니다. 가정예배 중요성을 또 강조합니다. 예배가 끝나면은 예, 아이들이 예배를 인도하기도 했대요. 그리고 그 나, 이 말씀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나누면서 아이들과 대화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이 사모님은 예, 신앙교육을 세상교육보다 더 우선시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키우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모의 신앙교육, 그 자녀의 삶을 결정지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교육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르호보암의 잘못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부모의 신앙교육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의 엄마가 암몬 사람이었더라. 그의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었더라. 그의 어머니의 잘못된 신앙교육이 르호보암의 일생을 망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들은 신앙교육을 잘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르게 키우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르호보암의 어머니는 암몬 여인이었더라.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던 르호보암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들은 자녀 교육을 신앙교육으로, 인격교육으로 잘 감당하는 부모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